안녕하세요. 제가 잘못한 건지 궁금해서 글을 남겨봅니다. 제 친정언니는 전문대 나와 21살 때부터 열심히 일해 돈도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26살 때 아예 원룸을 매매하더니 시세 차익 내서 팔고 경기도에 있는 또 18평대 아파트를 하나 매매하더라고요. 그게 가격이 엄청 뛰어서 8천만 원 주고 산 게 2억 가까이 되었고 그거 다시 팔고 언니 돈 보태 나이 30살 초반에 경기도 30평대 아파트를 하나 매매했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형부랑 성실하게 돈 벌어 아파트 하나 더 샀고요. 그래서 집이 두 채예요. 남들 다 노는 나이에 코피 흘려가며 일한 언니였고 제가 정말 존경해요. 아이들, 형부, 양가 부모님한테 참 잘하고 성격이 쿨해 저한테도 소고기 턱턱 사주고 저 결혼할 때는 1,000만 원이나 해준 고맙고 또 고마운 제 언니입니다. 시댁에서도 저희 언니 똑 부러진 거 잘 알고 있어요. 제가 언니로부터 축의금을 1,000만 원이나 받은 것에 입이 떡 벌어지게 놀라셨거든요. 언니 연봉이나 재산 같은 건 자세히는 말씀 안 드렸지만 언니 지금 사는 집도 30평대 고급 자가 아파트이고 언니 명의로 또 경기도에 32평짜리 아파트 갖고 있는 것도 다 아세요. 언니네 부부가 자영업으로 맨땅에 헤딩하며 자수성가한 타입이라 그런지 시어머니가 참 관심 있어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시누이도 비슷한 계열로 자영업에 종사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누는 잘 안 되었죠. 그 누구보다 영업시간을 성실히 지켜야 할 자영업인데 친구 만난다고 문 닫고 머리 좀 아프다고 문 닫고 주말은 놀아야 한다고 문 닫던 사람이에요. 딱히 운영도 잘 하지 못했고 실력도 별로인 터라 고객들한테 컴플레인도 많이 받았었지요. 결국 빚만 6천 정도 진 상태로 폐업을 했고 그 이후로도 작게 몇 번 재기를 노렸지만 번번이 실패했어요. 제가 결혼한 이후에도 가게를 두 번 냈는데 다 말아먹더라고요. 저희가 오픈할 때마다 없는 살림에 쌈짓도 꺼내요. 100만 원씩 주고 화분도 큰 거 하나씩 보내며 응원도 해줬었는데요. 그리고는 작은 회사 들어가 일하는 것 같더라고요. 신우 말로는 자기는 남의 밑에서 일 못하는데 아이 학원비 때문에 잠깐 다니는 거라며 나중에 꼭 다시 가게 할 거라고 했어요.
제 남편이나 시부모님이나 이제 그만 가게 차리고 직장이나 다니라고 잔소리했지만 신우는 들은 척 만 척 하더군요. 저는 대학교 4년제 나와 4년 동안 고시원 틀어박혀서 공시 공부했고 20대 후반에 공무원 되었어요. 남편도 공무원이고요. 둘 다 졸업하고 공부만 하느라 모은 돈도 거의 없고 양가 부모님들도 그닥 기댈 만한 상황은 아니라 아예 돈 한 푼 지원받지 말고 우리 힘으로 결혼하자 마음먹어서 15평 빌라에서 신혼생활 했네요. 지금은 20평대 자가 아파트 살면서 성실히 대출 갚고 있고요. 신우가 저랑 동갑이라 그런지 어머님이 특히 저랑 신우를 내심 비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공무원이 한 방이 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30살 되기 전에 자리 잡았지만 신우는 남편이랑 본가 돈만 까먹고 이렇다 할 자리를 잡지 못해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명절에 어머님은 제가 신우랑 마주치지 못하게 시간과 날짜 관리 철저히 하셨고 어쩌다 마주치게 되면 저희든 신우네든 빨리 나가라고 등 떠미셨던 분이에요. 신우가 기 죽을까봐 그러셨던 것 같아요. 제가 잘난 척이라도 했음 모르겠는데 전 그냥 월급 쥐꼬리만큼 받는 공무원일 뿐이라 제 직업에 프라이드도 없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딸 자식이 못내 짠하다 못해 제가 얄미워 보이시는 건지 저희 부부 앞에서 공무원은 나란 일이나 하는 개미들이라며 진짜 돈 잘 버는 건 이래나 저래나 자영업이라며 저희를 깎아내리셨어요. 그리고 신우가 몇 번 사업 실패를 했지만 그게 다 양분이 될 거라며 저더러 신우 괜히 무시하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신우를 무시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신우가 저를 투명인간 취급했죠. 인사를 해도 듣는 둥 마는 둥 쥐똥만한 목소리로 대답하던 신우인데요. 그리고 제가 옷이라도 새로 사서 입고 오면 어머님은 어머, 옷 샀니? 넌 얼굴이 까무잡잡해서 이런 색이 안 어울리는데 네 신우가 얼굴이 하얘서 이런 색이 잘 어울리지 라며 저를 무안하게 하시거나 너같이 팔뚝 통통한 애들은 목티 입으면 안 된다. 네 신우처럼 얄쌍한 애들이나 입으면 잘 어울리겠는데 라며 굳이 저를 깎아내리시곤 했죠. 제가 생각하기엔 어머님의 자격지심 혹은 열등감 같아요. 그런 시어머니 때문에 시댁 가기도 싫고 안부전화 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도 거의 안 하고 그러며 몇 년 살았더니 어머님은 제가 일로 잘난 척하는 사람으로 여기시고 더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사건도 많고 해서 제가 시댁 식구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남편도 그걸 알고 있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1년 전쯤 저에게 전화를 해서 돈 좀 빌려줄 수 있냐 물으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신우가 가족들 몰래 또 회사를 관두고 집 담보 대출로 가게를 차린 거였어요. 그런데 겁없이 인테리어를 8천이나 들였다는데 정작 장사는 잘 안 된 거죠. 6개월 동안 가게 월세를 계속 대출로 막고 있었고 결국 본인 친정인 제 시부모님께 SOS를 친 거였더라고요. 얘기 들으니 신우가 그렇게 한심해 보일 수가 없더군요. 돈도 없으면서 자꾸 가게를 차리려고 하는 게 어쩌면 사업 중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 남편도 마찬가지 입장이었어요. 어머님은 그래도 가족이니 십시일반 모아서 도와주자며 저희 부부더러 급한 불 좀 끌 수 있게 2천만 원만 해줄 수 있냐 물으셨지만 거절했습니다. 안 그래도 시댁에서 노후자금 할 것도 모자란데 땅 팔고 뭐 팔아 자꾸 신우 도와주니 신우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라고도 말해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안 듣고 그저 저희가 너무하다고 하시더군요. 남편도 절대 도와주기 싫다고 해서 저도 잠자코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저에게 정말 실망이다. 니들도 어려워지면 우리가 다 도와줄 텐데 너무하는 것 아니냐. 어쩜 그리 인정머리가 없니? 라며 원망하셨네요. 저희도 나름 신우한테 가전제품도 사주고 시조카들한테 겨울 패딩도 몇 번이나 사줬어요. 그렇게 이런저런 명목으로 준 돈이 800만 원은 되었는데도 결정적인 순간에 돈 거절하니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들이 되어 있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국 신우는 1년 만에 가게를 다시 내놨고 그 실패로 7천만 원 정도의 빚을 또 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집 담보로 대출받은 게 잘 안 돼요. 이사도 가야 했고요. 신혼의 시댁 쪽으로 이사를 갈 거라고 알아보던데 거기가 마침 저희 친정언니 명의의 아파트가 있는 지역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고요. 저에게 다신 연락 안 할 것처럼 냉하게 굴더니 다시 연락하시더군요. 세아가, 너 친정언니네 아파트가 있다는 곳이 무슨 동이니? 네 신우가 내후년에 거기 이사를 가야 하는데 혹시나 해서 물어본다. 아, 네. 주연동이에요. 아파트 단지 많은 곳이요. 그래? 거기가 택지지구랬나? 우리 외손주가 어려서 학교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은 동네를 들어가야 하는데 이놈의 돈이 모자라서 걱정이야. 내가 좀 해주면 좋으련만 우리도 이제 돈이 없고.
어머님은 그렇게 저에게 돈 없다는 하소연을 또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런 말씀엔 저도 늘 대응하는 말이 그러게요. 저희도 돈이 없네요. 공무원들이라 월급도 적고 애들한테 다 나갔어요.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공무원 월급 적은 거. 라고 앵무새처럼 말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도 도와줄 수 있는 선에서 좀 힘 좀 써주지 않겠니? 네 친정언니 아파트를 지금 전세를 주고 있다면서 거기에 네 신우 좀 들어가 살게 해주면 안 될까? 그 말에 저는 뒷목에서 소름이 오소소 돋더라고요. 네? 신우를 거기 그냥 살게 하자고요? 어머님, 아무리 가족 사이여도 그건 아니죠. 그리고 사돈지간인데 어떡해? 아니, 우리가 무슨 공짜로 살겠냐. 당연히 돈 주지. 어머님은 당황하신 듯 돈 줄 거라는 말을 반복하시더군요. 어머님은 그러셨어요. 요즘 전세로 장난치는 업자들도 많은데 안 그래도 시련 많이 겪은 신우가 또 돈으로 힘들어지면 이제는 정말 무너질 것 같아서 금전적으로 안심이 되는 제 친정언니 집에 전세로 들어가게 하고 싶다 하셨어요. 뭐 신우 사정도 딱하기는 하지만서도 어쩐지 마음에 안 내키더라고요. 시세대로 준다고는 하지만 만약 시세가 올라서 전세금을 더 달라고 연락하면 그것도 괜히 언니 입장에서 뻘쭘할 거고 또 계약 연장할 때 언니가 제 신우에게 나가라고 말하기도 어려울 것 같았고요. 그래서 제가 단칼에 거절을 했어요. 지금 세입자가 오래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언니가 안 내켜 할 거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기분이 나쁘신 듯 알겠다며 전화를 탁 끊으시더군요. 전화 끊고 어쩐지 짜증이 나서 언니와 수다를 떨 요량으로 전화를 걸었어요. 언니한테 이야기하며 제가 콧방귀를 뀌었더니 언니가 이러더라고요. 안 그래도 지금 세입자 6개월 뒤에 나가. 그런데 이쪽에 아파트가 너무 많이 생겨서 전반적으로 세입자가 안 구해진대. 나는 뭐 네 신우 들어와도 상관없어. 그리고 공과사 구분할 줄은 알지. 난 필요한 말은 딱 부러지게 하는 편이야. 그러니 네 신우더러 괜찮으면 계약하자고 해. 내가 동호수 알려줄 테니. 언니는 늘 쿨한 사람이라 그런지 제 이야기에 흔쾌히 상관없다 하더라고요. 돈적으로 잘못되면 고소하면 된다고도 했고요. 아무튼 언니도 이래저래 세입자가 아쉬운 상황이라 하여서 시어머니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제가 전화하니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시며 이런 얘기는 만나서 해야 하니 저더러 주말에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어머님과 얼굴 보고 언니 집 얘기를 했습니다. 언니가 상관없다네요. 현 세입자도 나간다고 해서 한 달 뒤부터 집 보러 가도 될 것 같아요. 동호수 알려드릴 테니 다음 달에 보러 갔다 오세요. 너무 잘 됐다. 역시 니네 언니는 참 사람이 되셨다니까. 내가 상견례 때 알아봤어. 사람 됨됨이가 어찌나 좋아 보이던지. 어머님은 기분이 좋은지 제 언니 칭찬을 하며 웃으셨습니다. 네, 아가씨 전세대출 받으셔야 하죠? 얼마나 받으셔야 해요? 지금 언니 집이 시세대로라면 3억 초반인데 제 시댁 식구들이라 3천만 원 정도는 빼준다고 하네요. 대신 도배랑 장판 바꿀 거면 아가씨가 하셔야 하고요. 제가 언니에게 들은 조건을 어머님께 말씀드리자 어머님의 표정이 급격히 안 좋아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전세가 3억 초반이라고 그렇게나 비싸니? 네, 거기가 많이 올랐잖아요. 언니도 그냥 팔아버릴까 하다가 전세로 계속 돌리고 있는 거고요. 3억이나 우리는 줄 수가 없는데? 그래서 3천을 빼주면 얼마를 줘야 하는데? 어머님은 갑자기 차가워진 말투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아마 2억 8천 정도로 언니가 얘기하지 않을까 싶다고 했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화를 내시는 거예요. 지금 네 신호집도 1억 5천 정도밖에 안 되고 거기에 대출도 잔뜩 껴있는 거 모르냐? 네 신우가 돈이 어딨다고 3억 가까이 되는 돈을 끌어와. 오, 어머님, 다 알아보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물어보시길래 알아봐드린 것 뿐이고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참 사람 사정 안 봐준다. 니네 언니도 그래. 어떻게 가족끼리 전세 계약을 하는데 그걸 다 받으려고 하신다니? 네? 다 받는 게 아니라 3천이나 빼준다잖아요. 저희 언니랑 제가 왜 너무한데요? 저 정말 당황스러워요. 제가 어이없는 표정으로 대꾸하자 어머님이 네 신우 사정 어려운 거 알면 네가 네 언니한테 잘 좀 얘기해서 어떻게 좀 좋게 들어가게 해줘야지. 라며 횡설수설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헛웃음을 치며 네? 설마 저희 언니 집에 공짜로 들어가겠다는 이야기예요? 저희 언니가 왜 그런 손해를 봐야 하는데요? 제 입장은 생각 안 하시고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펄쩍 뛰며 누가 공짜로 들어간대? 아니, 3천 빼주는 것 가지고 네 신우가 어디 거길 들어가겠니? 당장 돈 1억도 없는데 그냥 성의껏 몇 천 정도만 받아주면 그만이지. 그럼 니네 언니는 사돈 가지고 돈 장사하려고 했다는 거야. 사람 좋다고 한 거 취소다 취소.
라며 소리를 치시고는 저더러 나가라고 하시더군요. 몇 천이요? 전세 시세 3억이 넘는 아파트를 몇 천 주고 들어가려 하셨다고요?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돈 걸린 일인데 제대로 하셔야죠. 저희 언니도 이익 포기하고 3천 덜 받겠다고 한 건데 어머님 참 너무하시네요. 저희 언니가 사람 좋은 게 아니면 어머님은요? 그거 도둑놈 심보 아니에요? 네, 저도 너무 화가 나서 필터링 하지 않고 말해버렸어요. 제가 도둑놈 심보 아니냐고 하자 어머님 얼굴이 새빨개지며 뒤로 넘어갈 듯 난리치시더군요. 그날 내에 아버님까지 뒤늦게 끼어들어 무슨 일이냐 물어보시고 제가 자초지종 이야기하자 어머님만 타박하시더군요. 어머님은 억울하다며 급기야 우셨고요. 그리고는 오만 쌍욕을 하면서 제가 싸가지가 없네. 두 자매가 돈독이 올라서 미쳐버렸네. 뭐네 하시더라고요. 남편 없이 간 게 천추의 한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며느리의 친정언니 집에 거저 들어갈 생각을 하는 걸까요? 저는 어머님이 하도 당당하게 거길 들어가고 싶다고 하길래 어머님이 숨겨둔 땅이라도 있나 했어요. 저희에게 안 주셔도 되니 신혼일로 저희에게 불똥만 안 튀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했거든요. 어머님이 믿고 계신 건 미지의 땅이 아니라 바로 제 언니였더라고요. 사돈이 왜 가족입니까? 그것도 제 언니가요. 저는 길길이 날뛰는 어머님에게 저 싸가지 없는 것도 맞고 돈독 오른 것도 맞으니 보기 싫으면 이제 연락도 않고 시댁도 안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안 그래도 그럴 참이었다 하시더군요. 그리고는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도둑놈이라고 할 수가 있냐며 엉엉 우시는 거예요. 저는 모르는 척하고 바로 시댁 뛰쳐나와 시동 걸고 집으로 왔고요. 뒤늦게 시어머니가 버선발로 뛰쳐나오는 것이 사이드 미러로 보였지만 무시했습니다. 그 후로도 전화며 문자며 엄청 왔지만 다 무시했어요. 한 달쯤 넘었을까? 어머님이 문자로 사과하시더라고요. 어른 사과니 받아들였습니다만 껄끄러워 당분간 아들이랑 손주만 시댁에 보낸다고 하고 그 이후로 일절 시댁이랑 왕래 없습니다. 신우가 뒤늦게 이야기 듣고는 어머님께 화냈다고 하더군요. 말이 3천이지 제 언니에게 조금 더 살살기면 8천 정도 깎을 수 있었다면서요. 그럼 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 했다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그 엄마의 그 딸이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언니한테 이야기했더니 자긴 괜찮은데 제가 걱정이라더군요. 제 시댁이 상식적이지 않은 건 알았지만 도가 지나치다면서요.
그리고는 막 웃는 거예요. 시어머니한테 도둑놈이라고 한 게 너무 웃기면서도 시원하다고요. 언니 때문에 저도 웃었네요. 아무튼 저는 시댁의 정이 탈탈 털렸고 남편에게도 말했습니다. 신우든 시부모님이든 이제 필요 이상으로 돈 해주지 말라고요. 남편도 느낀 바가 많은지 알아서 하더라고요. 남편은 원래가 본가에 관심도 없고 오히려 냉정한 타입이에요. 부모님이 여동생에게 많이 퍼준 것 알고 있고 그래서인지 선 긋더라고요. 여동생에게 해줘도 상관은 없는데 효도는 자기한테 바라지 말라고도 말했다네요. 아버님도 수긍하셨고요. 이제 뭐 알아서 하겠죠. 신우는 본인 시댁으로 합가할 것 같고요. 물론 울고 불고 하겠죠. 신우도 자기 시댁 싫어하거든요. 돈이 없으니 별 수 있나요? 어머님만 눈물로 안타까워하시겠지요. 이제 신우도 멀리 가고 아들 며느리랑도 싸워 멀어지니 어머님은 그 새치혀 때문에 외로워지실 일만 남았네요. 아무튼 제가 시어머니한테 도둑놈이라고 한 게 잘못한 건가요?